먼저 동영상에 올렸던 거 이제는 어, 이제 다 다듬어 가지고 이제 씻고 이거 다듬어 가지고 이제 어, 물에 어, 헹구고 있거든요. 이게 모두 세어 보니까 삼백 마리입니다. 어, 삼백 마리를 세 시간에 다 다듬었어요. 어, 일일이 날개 따고 꼬랑지 따고 비늘 벗기고 이렇게 다 하니까요. 세 시간이 걸렸어요. 이게 삼백 마리니까 한 시간에 백 마리씩 이렇게, 어, 소요가 된 것 같아요. 시간이. 지금은 이제 다듬어서 이제, 어, 씻어서 이제 바구니에 이제, 어, 물 빼가지고 바구니에 담아서 물 빼가지고, 어, 소금, 소금 간으로 이제, 어, 쳐서 음, 이제 이거를, 어, 물이 쪽 빠지면 이 양이 많기 때문에 어떻게 말릴 수도 없어요. 어, 물을 이제 최대한, 어, 빼가지고, 어, 이제 소금을 쳐서 말려, 어, 그 비닐로다가 이제, 어, 먹기 좋게, 어, 다섯 마리씩, 열 마리씩 이렇게 해서 이제 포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금을 좀 가지고 올게요. 소금 장비가.
여기다 나란히 나란히 해놓으면 소금을 치면 되는데 어떻게 여기다 쳐갖고 하는 거예요?
자, 사장님 가지 말고 여기서 같이 자.
내가 같이 할까?
예.
응.
물 다 가시면.
맞아.
자, 물 빼고. 자, 이게 너무 이제 양이 많다 보니까 이게 두 번을 씻어도 이제 비늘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응. 그네.
예, 양이 삼백 마리나 되니까 이게 비늘이 이제 하수구를 막아요. 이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빙빙빙빙 돌리면 이게 비늘이 막혔던 것이 이제 이렇게 나오죠. 비늘이 엄청나게 나옵니다. 한 번만 더 헹구고 이제 소금, 어, 소금, 어, 한 번만 더 헹궈요.
또 다시 다시 흔들어?
소금 뿌려야 돼. 한 번만 더 헹궈.
물이 물이 굉장히 많이 빠져.
뭐,
갖다 부어야 돼.
뭘 아니요. 여기 물 있어. 아,
음, 아까 샀거든요. 아, 이것도 먹고 하면 되지.
같이 먹게.
응.
이것이 무슨 이상한 거라며.
아, 괜찮아요.
먹는 거요?
아, 괜찮아요.
뭐 분말이라며요.
상관없어. 아니요. 이제.
<laughs> 뭐 분말이라며.
아, 아니, 아니, 아니야. 괜찮아. 이렇게 원래는 옷을 씻어갖고, 이렇게 씻어 내려버리고요. 자, 이거 이제, 자, 소쿠리가 씻어졌어요.
어, 예.
어, 예.
어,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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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것도 한번 흔들어야 되지 않을까?
어, 이거는 요거를 깔고, 이것도 깔고, 좀 씻어올게요. 이거 그냥 건져버리시면 돼요. 야, 아, 어마어마하네. 어마어마해. 이게 삼백 마리입니다. 삼백 마리.
많이 드시네.
제가 이거 첫 번째 씻으면서 세어봤거든요. 삼백 마리더라고요. 예, 세 시간 넘게 걸렸으니까 한 시간에 백 마리씩, 백 마리씩 다듬었습니다.
얼마씩?
아, 이제 이거를 어, 다 건져 가지고 소금을 일단 뿌려 가지고요. 소금을 뿌려 가지고 음, 밤새도록 싱크대에다가 물을 어, 빠지게 받쳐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물을 빼고,
낚았다, 낚았다.
네, 물을 빼보세요.
예.
물을 빼보시고,
여기다 소금 쳐주게? 거기다 줘야 돼.
물을
뭐, 이거 씻었어요?
이거를 한번 씻어가지고 헹궈가지고, 헹궈가지고 옛날에 어, 이렇게 할 때는 어, 손바닥에다가 물을 빼가지고 여기다가 받쳐놓으면 할 수 없어요.
응. 이거 뭐하게?
어, 여기를 반반씩 나눠가지고,
응, 깨끗해.
어, 이거를 이거 좀 드러내가지고 카메라 이렇게 비춰봐요.
자,
아, 이게 안 되나 보다. 잠깐만.
어디로 올렸어?
아, 이거를 올려가지고 여기다 두.
음,
이게 너무 많으니까 어, 좀 덜어가지고 덜어가지고
이게 소금 뿌리기도 해. 응.
밑에 물 좀 뿌리 버립시다.
예.
또 상겠지.
이렇게 하고 이거를 뒤집어 봅시다. 뒤집어, 뒤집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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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예. 예, 이렇게 이제 물이 빠지게. 밑에 떨어져도 상관없어요.
물이 요리 떨어지고 있네.
떨어져도 받쳐놓으면 되니까. 자, 소금을, 예, 소금.
소금 여기 있어.
잠깐 그 사람 비켜줘봐요. 이 카메라가 보이나요? 소금 이렇게.
보여.
이게 칠 년 묵은 천일염 소금이에요. 국산 소금. 이렇게 골고루 일단은 뿌려놓고요. 자, 이게 마지막이에요. 이제 너무 많기 때문에 이제 소금을 이렇게, 이게 마지막이에요. 이제 여기서 물 이제 빠지면
나란히 나란히 재울 거야.
이제 나란히 나란히 해가지고
<laughs> 말릴 거예요.
이제 팩에다가 저장을 하면 되는 거거든요. 이것도 적당하게 이제 뿌려야지. 너무 많이 뿌리면은 짜거든요. 자, 이렇게 또 캥캥이, 자, 캥캥이 이렇게 고기를 얹고, 자, 밤새도록 이제 물 빠지고 간이 되고 이럴 거예요. 캥캥이
어, 이그령 자니?
이렇게 적당하게 소금을
어, 어. 엄마 여기서 자고 내일 아침에 갈게. 상교반에서. 어, 어, 전도사님은 둘이 자고. 네, 이제 이제 여기 이렇게 소금 뿌리고 저기 하니까. 어, 알았어. 음.
자, 이렇게 또 이제 마지막이 되겠어요. 마지막이에요. 소금 치는 거는 여기. 자, 마지막으로 올려주고요. 소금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밤에 살, 이제 물 빠지면요.
간이 백이고.
아, 소금이 좀 부족할 것 같네요. 소금을 좀 더 가지고 오겠습니다. 음. 에, 소금을 이렇게 이제 다시. 자, 아, 와, 소쿠리가 다 깨졌네. <laughs> 자, 한번 보세요. 이게요, 대형 소쿠리, 소쿠리거든요, 바구니. 엄청나게 김장할 때 쓰는 바구니 큰 거 있잖아요. 그 바구니에 지금 이게 삼백 마리가 들어갔어요. 삼백 마리가요. 지금 다 다듬고 비닐 치고 해서 한 소쿠리, 까뜩은 아닌데 한 반 소쿠리 정도 되나요? 삼백 마리. 어마어마 큰 소쿠리에 어, 저기 삼백 마리 다듬고 소금치고 이렇게 해서 지금 마무리 했습니다. 소금을 이게 적당하게 쳐야 맛있거든요. 조금 앞에 모자라는 것 같은데 좀 이거 안 보이네. 예. 이거를요 이제 밤새도록 소금이 절가지면서 어, 내일 아침에 이제 어, 이게 물이 쫙 빠지거든요. 쫙 빠지면 이제 어느 정도 또 좀 부피가 내려가면서 어, 생선이 야들야들, 아니 이게 쫄깃쫄깃, 이게 약간 꼬들꼬들해진다 그럴까요?
어머, 어머, 어머,
소금 간이 돼가지고. 그러면은 이제 물이 밤새도록 빠져서 이제 물기는 이제 많이 없을 거예요. 그러면은 어, 다섯 개씩, 열 개씩 이렇게 팩을 만들어서 이렇게 이제 냉동실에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 좀 밑으로 이렇게 하면 안 될까요?
그거는 내일 아침에. 예, 예, 그 받쳐놓으면 돼.
상,
하나 받쳐놓으면 돼. 예, 감사합니다.
이거 같잖아.
마스타티비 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은 사랑이니까요. 꼭 엄지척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광고 나오실 때 광고 끝까지 봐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좋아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음.